2023년 2월 2일, 2023년 2월 2일, 2023년 2월 2일 오늘이 목요일, 여기 라오스 루앙프라방 현지 시각으로 오후 4시 넘었습니다. 넘었고요. 여기는 왓 씨앙통 사원입니다. 왓 씨앙통 사원의 여기는 본전 후면 벽면인데 가장 유명하고 제가 좋아하는 생명의 나무 모자이크, 네, 스테인드 글라스 모자이크가 있는 곳입니다. 화려하고 상징적으로 주는 의미하는 바가 아주 크고 해서 개인적으로 이 스테인드 글라스 생명의 나무를 되게 좋아합니다. 아름답고 화려하고 의미도 다양하고요. 다시 한 번 더, 아까 봤지만은 한 번 더 가까이에서 촬영을 하고, 옆에 벽면도 참 아름다워요. 스테인드 글라스도 있는, 스텐실로 금박을 붙여놓은 이 문이며, 또 여기 문하며 벽면, 그리고 측면에 또 벽면들, 정말 화려합니다. 주변에는 이렇게 작은 개별 소형 사당들이 따로 있고요. 이 소형 사당들의 벽면에도 유리 스테인드 글라스로 잔뜩 탱화에 가까운 이야기들을 붙여놓고 했습니다. 여기도 3층이군요. 여기 소형 사당도 3층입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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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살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모자, 신발 벗고 모자 벗고. 와상이 누워 있습니다. 사진 찍는 아주머니, 사진 찍는 아주머니. 순서 기다렸답니다. 이렇게 사진을 찍는군요.
네. 안에 예불 할 수도 있고요. 와상이 누워있고 현지인들은 와서 예불 드리고 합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중국인들 와서 사진 찍는군요. <laughs> 독특한 취향입니다. <laughs> 독특한 취향이에요. 옆에 탑들 있고요. 여기는 전부 다 본전 후면부입니다. 여기도 황금탑. 탑이 아주 독특해. 탑 끝이 마치 뭔가를 두께를 모자 아주 여기 몽종 모자를 씌워 놓은 듯한 그런 느낌요. 그리고 여기는 야외. 여기 부처상은 눈동자가 그려져 있군요. 독특합니다. 여기 부처상은 보시다시피 눈동자가 그려져 있어요. 아주 독특한 형상입니다. <laughs> 관광객들 이게 완전, 여기 후면에서 본전 바라보는 것도 아주 멋지네요. 후면에서 생명나무 스테인드 글라스와 함께 후면에서 본전을 보는 것도 아주 구도가 햇살을 바로 받아서 아주 멋진데요. 그죠? 너무 각이 잘 잡힙니다. <laughs> 네.